낭독하는 명작 동화 미녀와 야수. 옛날 옛날에 한 친절한 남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많은 배들을 가지고 있었고 부자였습니다. 그는 또 자식들이 많았습니다. 그의 막내딸의 이름은 벨이었습니다. 그 이름은 미녀라는 뜻이었어요. 벨은 아름답고 친절하고 책 읽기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녀의 언니들은 파티와 옷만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언니들은 벨이 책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비웃었습니다. 어느 날 커다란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남자의 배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그리고 그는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가족은 더 작은 집으로 이사했어요. 어느 날 아침 남자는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의 배들 중 한 척이 발견되었던 거예요. 나는 이 배를 출항시켜야겠어. 내 가족을 다시 부자가 되게 만들겠어. 남자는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 배를 타고 떠날 여행을 준비했어요. 그는 떠나기 전에 자녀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선물을 받고 싶니? 벨의 언니들은 화려한 드레스와 보석을 원했습니다. 아버지는 벨에게도 물었어요. 너는 어떠니, 벨? 저는 아버지가 안전하게 집에 돌아오시기를 바라요. 벨이 말했습니다. 걱정 말거라, 벨. 자, 정말 받고 싶은 것이 무엇이니? 아버지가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물었어요. 벨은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저는 장미 한 송이를 받고 싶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남자는 여행을 떠났습니다. 날씨가 매우 추웠어요. 큰 폭풍우도 몰아쳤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어두운 숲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남자는 춥고 피곤했습니다. 그때 그는 큰 성에서 나오는 불빛을 보았습니다. 남자는 도움을 구하기 위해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누구 계신가요? 남자가 말했습니다. 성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남자는 성 안을 둘러보았고 벽난로가 있는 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많은 음식이 놓여 있었어요. 이건 누구의 저녁 식사일까? 남자는 궁금했습니다. 그는 매우 배가 고팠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나서 기분이 나아졌어요. 그는 또한 침대 하나를 발견하고는 잠을 잤습니다.
아침이 되자 남자는 정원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장미가 자라고 있었어요. 벨이 장미를 원했지. 가서 한 송이를 꺾어야겠다. 남자가 생각했습니다. 그는 정원으로 가서 가장 예쁜 장미 한 송이를 꺾었어요. 갑자기 남자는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야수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성의 주인이었습니다. 야수는 덩치가 컸고 화가 나 보였어요. 남자는 몹시 무서웠습니다. 야수가 말했어요. 나는 너에게 따뜻한 방을 제공했어. 나는 음식과 침대도 제공했지. 그런데 너는 내 장미를 훔치고 있구나. 이제 나는 네 목숨을 가져가야겠다. 남자는 두려움에 떨며 울었습니다. 당신의 장미를 꺾어서 죄송해요. 이 장미는 제 막내딸을 위한 것이었어요. 저는 이 정원이 당신 것인 줄 몰랐어요. 제발 저를 용서하시고 집에 보내주세요. 야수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이윽고 야수가 말했어요. 너는 가도 좋다. 하지만 너의 딸들 중 한 명을 보내도록 해. 그녀는 기꺼이 이곳에 와야만 한다. 떠나기 전에 침실에 있는 금화 상자를 가져가도록 해. 그것이 너의 가족에게 도움이 될 거야. 남자는 야수의 성을 떠나면서 매우 슬펐습니다. 그는 말을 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자가 집에 도착하자 아이들이 달려나와 그를 맞이했습니다. 아이들은 남자의 슬픈 얼굴을 보았어요. 그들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 있나요? 남자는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벨은 아버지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제가 그 성으로 갈게요. 벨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안 된다. 가서는 안 돼. 하지만 벨은 용감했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장미를 부탁한 건 저였어요. 이건 제 잘못이에요. 그러니 제발 제가 이 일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벨은 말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야수의 성으로 갔어요. 성은 숲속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벨은 성 앞에서 멈췄어요. 갑자기 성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벨은 놀랐지만 두렵지 않았어요. 성은 아름다웠습니다. 성은 밝은 조명들과 사랑스러운 꽃들로 가득했습니다. 와, 이곳은 멋진걸? 벨이 말했습니다.
벨은 성 안을 돌아다니다가 자신을 위한 방을 발견했습니다. 방문에는 벨의 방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벨이 안으로 들어가 보니 많은 책들이 있었습니다. 벨은 책 읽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매우 행복했어요. 그녀는 책 몇 권을 꺼내서 읽었습니다. 그때 벨은 야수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좋은 저녁이에요, 벨. 야수가 말했어요. 벨은 몸을 돌려서 야수를 보았습니다. 야수는 무시무시해 보였어요. 잠시 벨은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말했습니다. 좋은 저녁이에요. 당신은 여기에 기꺼이 왔나요? 야수가 물었어요. 네, 저는 제 아버지를 위해 여기에 왔어요. 벨이 대답했습니다. 이리 오세요. 저녁을 먹으러 갑시다. 야수가 말했어요. 벨과 야수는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야수는 벨의 하루에 대해 물었어요. 벨은 자신이 읽은 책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야수는 벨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며 그녀의 이야기에 미소를 지었어요. 그들은 이렇게 여러 날을 보냈습니다. 벨은 야수가 똑똑하고 재미있다고 생각했어요. 야수는 자주 벨을 웃게 했습니다. 매일 저녁 그들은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벨은 그 대화가 매우 즐거웠어요. 하지만 벨은 가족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자 야수는 그녀에게 마법의 거울을 주었어요. 가족이 보고 싶으면 벨은 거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거울을 통해 그녀는 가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야수는 벨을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친절하고 온화했죠. 매일 밤 야수는 벨에게 자신과 결혼해달라고 청했습니다. 벨은 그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안 돼요 라고 말했어요. 어느 날 벨은 거울 속에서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병상에 누워 있었어요. 벨은 걱정이 되었고 그래서 야수에게 갔습니다. 아버지가 편찮으세요. 저를 집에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야수는 그녀가 떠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야수는 슬펐지만 벨을 아끼고 있었지요.
가도 좋아요. 야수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부디 돌아와 줘요. 야수는 벨에게 마법의 반지를 하나 주었어요. 이 반지를 끼고 자도록 해요. 야수가 벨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내일 당신 아버지의 집에서 눈을 뜰 거예요. 당신이 돌아올 준비가 되었을 때 이 반지를 빼고 잠을 자도록 해요. 고마워요. 일주일 후에 돌아올게요. 벨이 말했습니다. 그날 밤 벨은 반지를 끼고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아버지의 집에서 눈을 떴습니다. 벨의 가족은 그녀를 보게 되어 행복했어요. 시간이 빠르게 흘렀고 벨의 아버지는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벨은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그녀는 야수와의 약속을 잊고 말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벨은 여전히 아버지의 집에 있었어요. 어느 날 벨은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서 야수는 땅에 쓰러져 있었어요. 그는 슬프고 아파 보였습니다. 벨은 잠에서 깨어 자신의 약속을 기억해냈습니다. 벨은 야수에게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반지를 빼고 잠들었어요. 다음 날 벨은 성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원으로 달려갔고 야수를 발견했습니다. 야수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벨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제발 일어나요. 저는 당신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요. 갑자기 마법의 빛이 나타났습니다. 빛이 너무 밝아서 벨은 눈을 감았어요. 그녀가 눈을 떴을 때 야수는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 대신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벨이 물었어요. 왕자가 말했습니다. 제가 바로 야수예요. 왕자는 벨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한 마녀가 그를 야수로 바꿔놓은 것이었어요. 그는 자신을 사랑해줄 사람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면 마법이 풀릴 것이었어요. 벨, 당신의 사랑이 마법을 풀었어요. 왕자가 말했습니다. 벨은 행복했고 놀랐습니다. 벨과 왕자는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함께 이야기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 후로 그들은 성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낭독하는 명작 동화 The Beauty and the Beast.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kind man. He had many ships, and he was rich. He also had many children. His youngest daughter was named Belle. It meant beauty. Belle was beautiful and kind, and she loved reading books. Her sisters only liked parties and clothes. So they laughed at Belle because she loved books. One day, a big storm hit. The man's ships were all gone, and he lost all his money. The family moved to a smaller house. One morning, the man received a letter. One of his ships was found. "I will sell this ship. I will make my family rich again," the man thought. He prepared for a trip on that ship. Before he left, the man asked his children, "What gifts do you want?" Belle's sisters wanted fancy dresses and jewels. The man also asked Belle, "How about you, Belle?" "I want you to come home safely," said Belle. "Do not worry, Belle. Now, what do you really want?" the man asked with a gentle smile. Belle thought for a long time. "I want a rose," she said. The man went on his trip. The weather was very cold. A big storm came too. So the man got lost in a dark forest. The man was cold and tired. Then he saw lights coming from a big castle. He went inside the castle to find help. "Hello, is there anyone here?" said the man. There was no one inside the castle. The man looked around and found a room with a fireplace. There was a lot of food on the table. "Whose dinner is this?" the man wondered. He was very hungry, so he ate and felt better. He also found a bed and slept. In the morning, the man found a garden. There were many roses growing there. "Belle wanted the rose. I should go pick one," the man thought. He went to the garden and picked the prettiest rose. Suddenly, he heard a roar.
A beast appeared. He was the owner of the castle. The beast was big and he looked angry. The man was very scared. The beast said, "I gave you a warm place. I also gave you food and a bed. But you are stealing my roses. Now I will take your life." The man became terrified and cried, "I am sorry for picking your roses. This rose was for my youngest daughter. I did not know that the garden was yours. Please forgive me and let me go home." The beast thought for a while. Then he said, "You can go, but send one of your daughters. She must come here happily. Before you go, take the box of gold coins in the bedroom. It'll help your family." The man was very sad when he left the beast's castle. He rode his horse back home. When he got home, his children went out to greet him. The children saw the man's sad face. They asked, "Father, what is wrong?" The man told them everything. Belle listened to her father. She said, "I will go to the castle." Her father said, "No, you should not." But Belle was brave. She said, "I was the one who asked for the rose. It was my fault, so please let me handle this." Belle got on her horse, and she went to the beast's castle. The castle was deep in the forest. Belle stopped in front of the castle. Suddenly, the gate opened by itself. Belle was surprised, but she was not scared. The castle was beautiful. It was full of bright lights and lovely flowers. "Wow, this place is wonderful," said Belle. Belle walked around and found a room for her. It said Belle's room on the door. Belle went inside and found many books. She loved to read, so she was happy. She took out some books and read them.
Then Belle heard the voice of the beast. "Good evening, Belle," said the beast. Belle turned around and saw him. The beast looked scary. For a while, Belle was nervous, but she said, "Good evening." "Did you come here happily?" the beast asked. "Yes, I came here for my father," Belle answered. "Come, let's go eat dinner," said the beast. Belle and the beast had dinner together. The beast asked Belle about her day. She talked about the books she read. He listened carefully and smiled at her stories. They spent many days like this. Belle thought the beast was smart and funny. The beast often made Belle laugh. Every evening they had long conversations. Belle enjoyed them very much. But Belle missed her family. So the beast gave her a magic mirror. When she missed her family, she looked in the mirror. She could see her family with it. As time passed, the beast fell deeply in love with Belle. She was kind and gentle. Every night she asked her to marry him. Belle always said no because she did not love him. One day, Belle saw her father in the mirror. He was sick in bed. Belle was worried, so she went to the beast. "My father is sick. Can I please go home?" she asked. The beast did not want her to leave. He was sad, but he also cared for her. "You can go," said the beast, "but please come back." He gave Belle a magic ring. "Put on this ring before you sleep," he told her. "You will wake up in your father's house tomorrow. When you are ready to come back, take off the ring before you sleep." "Thank you. I will come back in a week," said Belle. That night, Belle put on the ring and slept. The next day, she woke up in her father's house. Her family was happy to see her.
Days went by quickly and Belle's father got better. Belle had a good time with her family. But she forgot her promise to the Beast. A week passed and Belle was still in her father's house. One night, Belle had a dream. In the dream, the Beast was lying on the ground. He looked sad and sick. Belle woke up and remembered her promise. Belle wished to go back to the Beast. That night, she took off the ring and slept. The next day, she was back at the castle. She ran to the garden and found the Beast. He was on the ground. Belle said with tears, "Please wake up. I want to stay with you forever." Suddenly, there was a magical light. Belle closed her eyes because it was too bright. When she opened her eyes, the Beast was gone. Instead, there was a prince. "Who are you?" Belle asked. The prince said, "I am the Beast." The prince told Belle his story. A witch had turned him into a beast. He needed to find someone who would love him. Then the spell would break. "Belle, your love broke the spell," said the prince. Belle was happy and surprised. Belle and the prince went into the castle. They talked and danced together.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in the castle. The end.